안녕하세요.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오 절 말씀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부모에게 상해를 입힌 자는 이제, 이제 쳐서 죽일 수가 있고요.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부모 공경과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인신매매가 이제 특이하게 나오고, 그 다음에 다시금 이제 부모를 저주하는 자는 이제 쳐서 죽일 수가 있다. 이제 하나님께서 이렇게 명하셨습니다. 어, 이게 일단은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유교적인 효의 개념은 절대 아니라는 것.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죠. 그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배우는 도구와 수단 중에 하나가 부모를 공경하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한다. 그러니까 이 가족관계라는 것 자체가 천국의 모형이기도 하고 하나님을 섬기고 알아나가는 데 사용되는 도구인 겁니다. 이 성경의 가르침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부모도 제대로 공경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제대로 경외하고 섬길 수가 있을 것이냐 라는 것에 대해서 죄와 벌을 묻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무조건 부모가 다 맞고 뭐 유교적 관념에서 이렇게 상하 수직 뭐 이렇게 그런 관계 이렇게 해가지고 어 네가 어떻게 그냥 어 부모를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냥 뭐 천리는 어긴 가서 이런 개념이 아니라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도 순종할 수가 없다. 그러니까 하나님과도 연관된 계명이라고 같이 연결지어서 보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특징을 보시면 그 일단 부모 공경과 관련해서 부모에게 상해를 입힌 자, 그러니까 뭐 멍이 들건 뭐하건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일 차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뭐냐면 부모와 자식 간의 갈등이 있을 때 물리적인 충돌을 금하셨다. 그러니까 이제 자식이 함부로 부모를 무력으로 어떻게 할 수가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 이걸 일단 그 명확하게 그, 그 금하셨고요. 그리고 부모를 저주한다라는 이 측면은 이제 뭐냐면 부모에 대한 명예훼손. 그러니까 이제 여기저기 계속 다 막 돌아다니면서 막 그냥 이랬다 저랬다 어쨌다 하면서 어떤 부모의 어떤 사회적인 활동과 어떤 그런 것까지도 이제 제약, 제약이 될 만한 어떤 심각한 명예훼손에 대한 것에 대해서 자식을 칠 수가 있다. 물론 부모가 또 뭐 용서, 이것까지도 뭐 용서를 하는 게 뭐 금지된 것은 아니지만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굉장히 이런 걸 불쾌하게 여기신다. 왜 불쾌하게 여기실까요? 뭐 단순히 정말 눈에 보이는 문자 그대로 뭐 상해를 입힌 일이 발생을 했다거나 혹은 명예훼손을 막 해가지고 그게 뭐 어떤 법적인 어떤 사회적인 안에서 문제가 되니까 하나님께서 그 혐오하시는 것일까요? 그게 아니라 그런 정도의 상태까지 갈 만큼의 어떤 자식의 마음의 상태는 거의 부모를 사실상 공경은 아예 안 할 뿐더러 거기서 그치지 않고 더 악한 방향으로 가서 부모에 대한 살의 그런 단계로까지 단순히 뭐 잠깐 미워지는 게 아니라 뭐 사실 부모도 자식이 잠깐 미워질 때가 있어요. 그리고 자식도 이제 뭐 어떤 뭐 진로 결정이나 뭐 의견 충돌 좀 일어나다 보면은 뭐 아니면 뭐 배우자 문제 가지고도 뭐 의견 충돌 일어나다 보면 순간 아 부모님 왜 이러시 하면서 이렇게 좀 미안한 마음이 생길 수가 있는 거잖아요. 뭐 그 정도 급이 아니고 이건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자식이 사실상 부모라고도 생각하지도 않을 뿐더러 완전히 이제 살의까지 들을 정도의 어떤 이제 그런 심각한 수준의 어떤 부패함을 나타낸 것이다. 그거를 이제 뭐 일단 물리적인 어떤 상해를 입히는 것을 금지하신 다음에 밖에 떠들고 나돌아다니면서 이제 명예훼손까지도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명확하게 하나님께서 금지시키신 것입니다. 뭐 이제 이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시면 대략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자식이 사실상 부모를 조금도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사랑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아예 미워한다, 완전 뭐 왼수처럼 됐다, 뭐 이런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자비와 긍휼을 베푸셔서 물리적인 충돌을 막으시고 이제 명예훼손까지 하는 단계까지 되는 것도 막아버리신 어떤 그 절차를 주신 것입니다. 특이한 점이 이 두 계명 사이에 또 인신매매라는 게 있는데, 사실은 이 인신 십육 절에 이제 인신매매 내용이 나와요. 이제 사이, 그러니까 십오 절과 십칠 절은 부모 공경 내용이고 십육 절에 이제 인신매매가 나오는데, 사실은 여기서의 인신매매는 하나님께서 가증스럽게 보셔서 이제 이것도 좀 죽이라고 하시는데, 기본적으로 그 히브리 사람과 히브리 사람 간의 어떤 그 인신매매를 말하는 게 아니라 같은 히브리 사람을 이방인에게 팔아넘기는 경우, 그러니까 이제 더 가, 더 가혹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뭐 같이 하나님을 믿고 있는 사람을 붙들어다가 가혹하게 다루는 불신자의 어떤 그 세상에 이제 팔아버리는 것. 근데 이제 이걸 이게 잘 생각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구원을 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단순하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방 애굽 땅, 그러니까 우상 숭배가 우글우글 이제 가득 찬 그 애굽 땅에서 하나님께서 구원을 하신 거잖아요. 근데 이걸 거꾸로 기껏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그 동포를 다시 애굽 땅 같은 곳에 팔아 넘기는 행위니까 이게 얼마나 가증스러운 겁니까? 하나님의 구원 사역을 완전히 깡그리 무시해 버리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죠. 그러니까 이것도 인신매매라는 게 이게 단순히 우리끼리 그냥 아 인신매매 어, 너무 추악해, 어떻게 그렇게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 해서 뭐 도덕적인 관점에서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봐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관점에서 봤을 때는 애굽에서 구원한 내 종을 다시 애굽으로 보낸다라고 하니 팔아가지고 이게 얼마나 가증스럽고 혐오스러운 것입니까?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금지하고 계시다. 그래서 지금 부모 공경과 인신매매도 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봤을 때 하나님의 법과 계명을 어긋나뜨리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죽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단순히 뭐, 어, 사람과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 왠지 좀 아닌 것 같아, 뭐 도덕적으로 뭔가 아닌 것 같아, 이런 뜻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뭐 이렇게까지도 확대 해석해서 조금 보실 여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부모 공경의 두 계명 사이에 인신매매가 있잖아요. 이건 뭐겠습니까? 어떤 면에서는 부모가 자식을 함부로 팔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아, 그 일 절에서 십일 절에서 히브리 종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팔아도 히브리 사람 간의 어떤 매매가 이루어지면 육 년간 종살이하고 나올 수가 있어요. 자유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방 사람한테 만약에 뭐 부모가 만약에 자식을 파는 경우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그러니까 돈이 너무 없으면 하다못해 굶어 죽을 바엔 차라리 종으로라도 살아라 뭐 이럴 수도 있는 거잖아, 이게. 그러니까 그런 상황일 때 절대 이방인에게 팔아서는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게 이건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부모에 대해서도 너도 자식에게 함부로 대하지 말라라는 것은 어떤 간접적으로 이렇게 좀 들어간 어떤 그런 계명으로도 볼 여지가 있다. 그래서 이 세 계절 계명을 가지고도 하나님께서 얼마나 심오하게 그 뜻을 담고 있고, 그리고 뭐 일차적으로 물리적인 충돌과 어떤 상해, 상해와 그리고 명예훼손에 대해서 이게 발생할 수 있는 것들, 너무 서로 미워하게 되고 이제 자식이 이제 부모에 대해서 전혀 공경하지 않게 되면 또 문제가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전적으로 막고 계시고 있고, 이것은 기본적으로 하나님께서 너무 불쾌하게 여기시는 것은 이렇게까지 부모를 미워하는 사람은 나를 섬길 수가 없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섬기냐. 뭐 이걸 이제 가르쳐 주시는 것이 되겠습니다. 또한 그 사이에 인신매매는 이방 사람에게 파는 걸 말하고 있는데, 어, 이것은 이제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서 기껏 구원한 백성을 다시 애굽으로 보내는 행위다. 얼마나 끔찍한 행위입니까? 그래서 이거 역시도 이제 쳐서 죽일 수가 있다라는 이제 그런 계명을 주고 계시다. 뭐 이 정도까지 이해하시면 대략 이 세 계명에 대해서 이해를 하셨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